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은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트로트 가수 은가은이 성형 사실을 솔직하게 고백했다. 지난 21일 추석 특집으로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와이프 카드 쓰는 남자 이하 와카남에서는 우리 잠깐 결혼했어요를 콘셉트로 개그맨 이상준과 트로트 가수 은가은의 가상 결혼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이상준과 은가은은 실제 신혼부부 같은 달달한 모습을 연출했다. 은가은은 탈모가 있는 이상준을 위해 검은콩을 넣은 음료를 아침부터 직접 만들어주기도 했다. 두 사람은 앞으로의 결혼 생활을 위해 각자의 생활 스타일을 언급했다. 이상준은 나는 이벤트를 잘 못한다. 그런 것을 바라지 않았으면 좋겠다. 삐치지 마라라고 했고, 은가은은 그건 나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소소한 습관들은 터치를 안 한다라고 비슷한 성향을 드러냈다. 이어 은가은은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쌍꺼풀이 없고 입술이 두꺼운 남자라고 말했다. 쌍꺼풀이 없고 입술이 두꺼운 이상준은 미소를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은가은은 그런데 오빠는 입술 옆에 점이 너무 크다고 말하며 분위기를 깨 웃음을 자아냈다. 또 두 사람은 서로의 애칭도 정했다. 이상준은 은가은에 대해 아이 같은 느낌이 있다. 그래서 꼬미 어떠냐? 쪼꼬미라며 웃었고, 은가은은 오빠는 곰 같은 느낌이 있다. 곰에 오빠 이름을 합친 곰준 어떠냐고 말하며 애칭에 만족했다. 이날 이상준은 자신의 어머니와 갑작스레 전화통화를 시도했다. 이에 자연스럽게 은가은은 이상준의 어머니와 전화통화를 하게 됐다. 이상준의 어머니는 목소리만 들어도 너무너무 행복하다. 아이고 좋아라면서 진심으로 행복해했다. 이상준은 눈치 없이 은가은의 성형 사실을 말했고, 이를 들은 이상준의 어머니는 성형이 필수다. 나도 쌍꺼풀 수술을 했다면서 은가은 편을 들어 웃음을 자아냈다. 이런 모습을 스튜디오에서 영상으로 지켜보던 은가은은 성형에 대해 눈 빼고 전부 수술이다.
눈만 어머니가 물려주신 그대로다. 코도 수술을 했고 턱도 돌려서 깎았다고 기침없이 고백했다. 은가은의 갑작스러운 성형 고백에 괜찮겠느냐고 말렸고 이에 은가은은 제 과거 영상들을 보시면 다 성형을 한 것을 다 아실 거다. 눈은 예쁜 것을 알기 때문에 안 건드린다고 덧붙였다. 많은 사람들이 미스 트로트 2위 은가은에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높은 음역을 자랑하는 그녀가 록 가수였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제 본명은 김지은이고 경상남도 김해에서 태어났고 1987년 8월 26일에 태어났습니다. 은가은은 34세 162cm 위 키에 2013년 디지털 싱글 Drop It로 데뷔했고 그의 소속사는 코스믹 뮤직 랩 TMS 엔터테인먼트 린 브랜딩이고 팬덤은 더 러버입니다. 가수 은가은의 본명은 김지은입니다. 참고로 배우 강혜원의 본명은 김지은입니다. 흥미롭게도 은가은의 다른 별명은 은가입니다. 은가은은 신해철이 뽑은 가수이고 2007년 쇼비발에 참여한 은가은 심사위원으로 은가은은 훈련생으로 선발됐고 이후 신해철이 기획한 헤비메탈 4인조 보컬로 선발돼 그룹명은 스핀입니다. 아버지가 없는 은가은을 딸처럼 대했던 신해철은 딸처럼 소중히 여겨 안고 다녔고 유령의 나라 양송작가는 물론 스핀 보컬로도 활동했습니다. 2011년 새 소속사로 옮겼을 때 댄스 가수의 변신을 요청해서 춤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미스 트로트에서 보시다시피 춤은 별로예요. 춤을 조금 못 추지만 기초부터 배웠기 때문인지 양지은이나 홍지은처럼 뻣뻣하지는 않아요. 가수 은가은의 소속사는 스타 이비인후과이고 스타엔트는 또 다른 트로트 가수 강혜연의 소속입니다. 강혜연 또한 미스 트로트 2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춤을 출까 말까 고민했어요. 2013년 Drop It은 발라드 곡이었습니다. 다만 이후 방송을 할 수 없었고 그 후 페이스북 계정을 만들어서 제가 노래하는 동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커버 비디오를 보고 있던 사람들은 은가은이라는 가수를 알아보고 은가은에게 어울리는 노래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추천곡 중 하나는 겨울왕국의 Let It Go입니다. 이 영상으로 은가은 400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결국 놀라운 스타킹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도했던 시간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쇼에 출연하기 전에 발표된 그의 노래는 인기를 얻지 못했고 후에 MBC 드라마 OST 위 슬픈 바람을 알렸고 카카오 뮤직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후에 My Girl OST Never Say Goodbye를 리메이크하여 지상파 방송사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에 댓글은 남겨주시고 의견은 보내주십시오. 구독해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